예, 안녕하세요. 녹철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어, 어떤 네, 지금까지는 메모리상의 파일들을 어, 이미지들을 다 가져온 다음에 하는 것들을 아마 쭉 했었는데요. 그냥 간단하게 해보기 위해서. 근데 이제 내가 만약에 로컬상의 어떤 특정한 파일을 가지고 있어요. 학습하고 싶은 파일을 가지고 있고, 자, 이런 파일을 가지고 내가 러닝을 시키고 싶은 거죠. 이랬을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예, 그것 중에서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좀 쉬운 방법을 어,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그래서 처음에 앞에 tensorflow 라이브러리를 가져오는 건 똑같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좀 틀리죠. 어, 데이터를 가져오는데 이 데이터의 어, URI 경로를 이렇게 적으시면 됩니다. 아, 그런데 지금은 제가 샘플로 제가 뭐 로컬상에 가지고 있는 저는 이미지가 <laughs> 없어서 예, 어, 샘플로 요 경로에 연습용으로 학습하라고 flower photo라 그래서 꽃들만 이렇게 모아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이 안에는 어떻게 되어 있느냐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압축을 풀면 어, roses라는 폴더, tulips라는 폴더, 뭐 sunflower 뭐 이런 어, 폴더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런 폴더들 안에 만들어 놓고 그 안에 뭐 장미나 뭐 아니면 뭐 해바라기 뭐 이런 애들을 쭉 넣어놨어요. 그리고 학습하라고 예, 그렇게 만들어 놓은 어, 거라고 보시면 되고, 그랬을 때 utils 이때까지 많이 썼었죠, 그죠? 어, tensorflow에 있는 패키지죠. 어, 그래서 거기에 getFile이라는 method를 통해서 여기 오리진에다가 요 경로를 이렇게 유알엘을 적어 넣어주면 어, 어, 여기 untar true까지 해주게 되면 여기에 타르로 압축되어 있다. 예, 그래서 예, 그거까지 이제 가지고 오는 거죠. 예, 그렇게 가지고 오는 것들을 어, 만들어서 압축까지 풀어주고 그 다음에 어, flower photos는 이름입니다. 그래서 flower photos라는 놈을 예, 로 이제 압축을 풀어서 폴더를 만든 다음에 어, 얘네들 가지고 학습을 하게 하기 위해서 어, 얘를 만든 거고, 이랬을 때 어, data dir이라는 객체가 하나 넘어오는데요. 이게 뭐냐면 이 안에 어떤 식으로 저장이 되어 있느냐 하면 요 경로가 들어가 있어요. 이미지의 풀 경로. 그러니까 어, 얘 같은 경우는 인터넷에서 다운받아 온 거죠. 다운받아 오면 그게 일반적으로 이렇게 인터넷에서 바로 다운받아 오면 어디에 저장되느냐 하면 우리의 홈 디렉토리 안에 .keras라는 폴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keras라는 폴더 안에 어, datasets라는 폴더가 있고요. 그 폴더 안에 앞, 어, 그 파일이 다운로드 받아집니다. 나중에 여기 가서 한번 보시면 여기 다운받아 온 요 원본 파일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거를 예, 여기에서 이제 flower photos, 예, 얘 이름이 flower photos였으니까 flower photos 안에 압축을 쫙 풀어, 풀어가지고 학습할 수 있도록 딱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리고 data dir 안에 글러브라는 게 있죠. 파이썬의 라이브러리 중에 glob 사용법하고 똑같습니다. 이 method는. 그래서 혹시 glob는 쓰시면 아시면 편해요. 그래서 인터넷상에서 나중에 파이썬 글로브 이렇게 치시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건 제가 뭐 설명드리기에도 너무 간단해서 사용법 자체가. 그래서 여기 아스타라고 적으면 그 폴더 안에 들어있는 내용을 전부 다 보자 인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어 얘는 디폴트로 그 폴더를 자기의 홈 폴더를 어디로 보느냐면 내가 지정해준 요 폴더를 봅니다. 그래서 flower 어, photos 안에 요런 디렉토리들이 있고 파일이 하나 있죠. 지금 파일이 하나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런 식으로 가져올 수도 있어요. 그럼 요건 무슨 뜻일까요? 점 슬래시 어, 아스타 슬래시니까 어, flower photos 안에 들어있는 모든 폴더가 있을 텐데 그 폴더 안에 모든 제이피지를 가지고 와가지고 어, 그것의 카운트를 한번 만들어 봐, 카운트를 세아려 봐 라고 하는 게 어, 얘라고 보시면 되고, 그랬을 때 지금 총 한 삼천육백칠십 장 정도의 이미지가 들어가 있네요. 그랬을 때 얘를 이미지를 한번 출력을 한번 해봤어요. 그러면 이런 이미지들이 들어가 있는데 요 코드는 뭐 이때까지 계속 했었기 때문에 어, 따로 특별히 설명을 안 드리는데 한 가지 앞쪽에 제가 설명 안 드린 게 있으니까 그게 뭐냐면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넣을 때 요렇게 리스트를 만든 다음에 그거를 interact 안에 이렇게 집어넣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이렇게 dropdown이 자동으로 만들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dropdown이 만들어지면 어, 여기서 선택되어진 얘, 내가 만약 어, 튤립을 선택했다. 그럼 튤립을 선택했을 때 예, 요 밑에 어, 요 리스트가 선택됐을 때 여기 보시면 그 튤립 폴더 안에 들어있는 모든 flower를 가지고 와서 예, 그거를 밑에다가 다시 그리죠. 그래서 interact가 두 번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예, 그러면 여기서 그래서 여기서 제가 만약 튤립을 선택하면 이렇게 튤립들이 이렇게 선택이 되죠. 그래서 요런 꽃, 요런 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예를 들어 뭐 데이지 선택하면 예, 요런 꽃들이 들어가 있고요. 예, 그러면 요것들을 한번 데이터가 어떤 건지 여기 보면 이런 거는 사실 학습됐을 때 좀 찾기가 힘들겠죠. 그러니까 어, 아마 이게 연습용이라 학습용이라 아마 이런 데이터들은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보라고 이렇게 어, 이런 것들이 꽤 보여요. 보면 roses에도 아마 보일걸요. roses에도 사람이 아마 들어가 있을 겁니다. 사람하고 같이 꽃들이 있는 것들이 들어있고 아까 보면 간판도 있죠. 이렇게 간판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도 아마 사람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예, 한번 예, 사람들이 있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약간 좀 헷갈릴 만한 그런 사진들도 좀 들어가 있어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데이터, 이런 데이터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학습 이제 하기 위한 데이터를 이제 준비해야 되는데, 준비할 때 앞쪽에서 이제 그렇게 데이터를 가져오실 수는 있고, 폴더 있는 거 가져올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데이터를 가져올 때, 어, ImageDataGenerator 가지고, 가지고 오시면, 어, 좀 편해요. 얘도 마찬가지로. 자, 어떤 식으로 이용되는지를 한번 보시죠. 예, 이번 영상의 핵심은 이거니까, 자, ImageDataGenerator라고 해서 여기 보면 몇 가지 앞쪽에서 제가 설명드렸던 거는 설명 안 드리겠지만 몇 가지 설명 안 드렸던 것들이 있어요. 파라미터 중에 여기 보면 얘한테 rescale이라는 걸 집어넣어서 우리가 왜 어, 우리가 직접 파이썬 가지고 왜 normalize 시켜줬죠. 그러니까 영부터 이백오십오 사이에 들어있는 이미지 그 숫자를 영부터 일 사이의 숫자로 이 진폭을 줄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예, 요거를 이 클래스한테 맡길 수도 있습니다. 그 세팅은 rescale이라는 파라미터에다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중요한 게 얘입니다. validation split을 영 점 이라고 주면 어떻게 되느냐면 이 ImageDataGenerator가 우리가 지금 폴더 안에 이미지들이 막 들어가 있잖아요. 그럼 이 폴더 안에 들어있는 것 중에 예를 들어 내가 이걸 전부 다 학습용으로 쓸 수도 있죠. 학습용으로 쓰고 또 다른 폴더를 쭉 만든 다음에 얘를 또 validation용으로 만들어서 따로 이렇게 저장을 할 수도 있는데 데이터를 한꺼번에 다 모아놨다라면, 만약 다 모아놨다라면 그냥 학습용으로 두 개만 분리하면 돼요. 학습용과 그 다음에 이제 테스트용, 예, 이런 식으로 분리하시면 되고요. 근데 어, 이거를 이용해서 세가 세 개로 분리도 가능한데요. 일단 그러면 이제 두 번을 써야 되는데 그거는 한번 고민을 한번 해보세요. 지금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아마 이해가 되실 거예요. 어쨌든 지금 얘는 기본적으로는 두 개가 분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validation split을 영 점 이를 주면요. 원본 데이터 팔십 퍼센트를 만들어내고요. 이 데이터가 learning 도중에 학습이 잘 됐는지를 확인해, 확인하기 위해서 validation 데이터로 이십 퍼센트를 만들어냅니다. 그랬을 때 여기 나머지는 다 아시는 거고요. fill mode라는 게 있는데요. 이 fill mode는 밑에 제가 그림, 저 얘가 이런 식으로 변형시켰는 것들이 어떤 식으로 변형이 되는지 제가 좀 앞쪽에서는 제가 안 보여드린 것 같아서 걔를 코드를 하나 짜놨거든요. 그래서 그거 보면서 요거는 좀 사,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랬을 때 요게 동작하는 건 뭐냐면 gen하고 flow from directory를 쓰셔야 돼요. 여기서는 왜 그러냐면 flow를 썼을 때는 메모리에 이미 이미지가 다 들어가 있잖아요. 왜냐면 여기 보면 디렉토리하고 data dir을 집어넣죠. 여기에 data dir 요거를 집어넣은 겁니다. 그럼 이 안에는 뭐가 들었다 그랬습니까? 이 이미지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니고 이미지의 전체 경로가 string으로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그 string으로부터 데이터를 이미지를 먼저 읽어온 다음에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미지가 아니죠. 메모리에 있는 이미 메모리에 이미 들어가 있는 이미지가 아니기 때문에 얘는 어, flow를 쓰시면 안 되고요. flow from directory라는 method를 쓰셔야 되고요. 그랬을 때 여기에 어, 어떤 어, 디렉토리의 경로들이 저, 저장되어 있는 어, data dir이라는 거를 넘, 넘겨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target size는 이미지들이 어, 인터넷에서 모았던 어떤 이미지들 쫙 모으면 이게 항상 같은 사이즈가 아니잖아요, 쉐입이. 그래서 얘네들을 전부 다 백이십팔에 백이십팔로 다 바꾸라고 예, 이렇게 어, 지정을 해준 거고요. 그 다음에 클래스 모드를 categorical로 하면 폴더들이 지금 나눠져 있잖아요. 폴더들이 나눠져 있는데 이건 어차피 카테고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roses 카테고리 하나, 그 다음 튤립 카테고리 하나. 왜냐하면 학습을 할 때 roses는 나중에 내가 테스트 데이터로 어떤 이미지를 딱 보여주면 아, 이거는 roses야, 장미야, 이거는 뭐 튤립이야, 뭐 이런 식으로 알려주는 예, 그런 용도로 지금 만들어지는 거라 이 여기를 categorical이라고 이렇게 세팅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subset은 두 가지를 지정하실 수가 있어요. 트레이닝이라고 쓰실 수 있고 validation이라고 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트레이닝이라고 하면 train 디에스에는 총 데이터의 몇 프로가 들어갈까요? 팔십 퍼센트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에 validation이라고 적으시면 여기에 이십 퍼센트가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두 번을 돌리면 예, 두 개로 분리되어서 자동으로 이렇게 분리되어서 나오는 거고요. 그래서 원래 있던 거에서 얘는 이천구백삼십구 장이고 얘는 칠백삼십일 장이 되죠. 그죠? 그리고 클래스는 총 다섯 개의 클래스다. 이렇게 나오는 거고 나머지는 다 앞쪽에서 다 보셨고요. 셔플하고 시드는 못 보셨을 때 셔플은 간단합니다. 이미지들이 이렇게 있는데 얘를 그냥 한 번에 그러니까 순, 있는 순서대로 학습할 때 데이터로 이렇게 줄 것이냐, 왜냐하면 얘가 데이터를 주는 거니까요. 줄 것이냐, 아니면 얘를 섞어가지고 무작위로 섞은 다음에 매번 학습할 때마다 어, 그 위치가 조금씩 다른 것들을 줄 것이냐, 뭐 이런 건데 얘는 섞으면 어, 뭐 내가 원하는 대로 섞고 싶으면 true 하시고 그렇지 않으면 false 하시면 되고요. 자, 시드는 뭐냐 하면 어, 이게 좀 <laughs> 이해를 좀 하셔야 되는데 이건 뭐냐면 이렇게 자, 일단 학습은 한 번에 학습을 할 때 우리가 epoch를 주잖아요. epoch를 내가 십이라고 주면 어떻게 되나요? 내가 만약에 천 장의 데이터가 있었어요. 이미지가 있었어요. 그럼 천 장의 데이터를 epoch의 의미는 한 번 보고, 그죠? 다시 두 번째 epoch에 다시 천 장을 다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총 어, 열 번을 epoch를 돌리면 천 장의 데이터를 열 번을 보여줬으니까 만 번이 돈 게 되겠죠. 이렇게 돌아가는 개념입니다. 그랬을 때, 자, 요, 이게 이제 한 번에 학습, 그죠? 이렇게 해서 한 번 학습한 게 천장 학습했고, 그 다음 epoch에서 다음 천장을 학습하잖아요. 이랬을 때, 요 데이, 어, ImageDataGenerator를 쓰시면 매번 랜덤하게 나오는데요. 이 천장, 그, 즉, 첫 번째 epoch에서 처음부터 다 랜덤하게 나오는, 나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epoch에서 랜덤하게 나오고, 이거는 학습할 때, 어, 뭐 크게 문제는 안 돼요. 그죠? 그렇게 학습을 하면 되니까. 예, 학습을 하면 되는데, 이제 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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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장에서 열 번의 epoch를 다 돌았어요. 다 돌고 결과를 봤더니 모델이 좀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모델 막 바꿨어요. 그리고 얘를 학습을 다시 시켰어요. 그랬을 때 아까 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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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랜덤하게 나왔잖아요. 그러면 두 번째 학습을 했잖아요. 모델을 바꾸고 두 번째 학습했을 때 이 천장이 첫 번째 학습했을 때 그 첫 번째 epoch의 그 천장과 같으냐면 달라요. 랜덤이기 때문에 다릅니다. 그런데 여기에 시드 값을 이렇게 지정을 해 놓으면 저 값은 숫자를 뭐를 지정하셔도 상관없어요. 랜덤함을 랜덤 숫자를 만들어낼 때에 그 랜덤의 시드 값이에요. 그래서 저기 어떤 숫자든지 적어 놓으면 그 숫자에 맞춰서 이미지들이 랜덤하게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진 것들이 쭉 열 번을 학습해요. epoch 열 번 하고 내가 모델을 좀 바꾼 다음에 두 번째에서 돌리면 두 번째 돌릴 때의 첫 번째 epoch와 아, 앞전에 돌렸던 앞전에 돌렸을 때의 첫 번째 epoch의 이미지가 같아집니다. 왜 이렇게 하느냐면 내가 첫 번째 모델을 만들어서 쫙 돌려봤더니 별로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모, 두 번째 모델을 한번 돌려봤어요. 돌려봤을 때 이 모델의 성능을 어, 측정하려면, 모델이 얼마만큼 잘 만들어졌는지 측정하려면 첫 번째 넣었을 때의 데이터의 이미지와 두 번째 모델에서 넣었을 때 이미지가 같아야 일단 뭐, 이미지는 다 똑같은데 모델을 바꿨더니 뭐 accuracy가 좀 더 올라가서 내려갔어. 이게 판단이 되잖아요. 모델도 바뀌고 데이터도 바뀌면 이게 데이터 때문에 모, 어, accuracy가 바뀌는 건지 모델 때문에 바뀌는 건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일단 처음에 학습할 때 데이터를 고정시키기 위해서 이랬습니다. 그런데 고정이라는 의미가 이 epoch마다 그 랜덤하게 나온다는 게 이게 고정이 아니라는 얘기를 해드리려고 제가 조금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좀 이해가 되시죠? 어쨌든 이렇게 지정을 해주면 매 학습마다 예, 모델을 바꿔가면 학습할 때마다 똑같은 데이터가 나온다. 예, 요걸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일반적으로는 요 시드 값을 세팅을 합니다. 그러면 뭐 얘는 이제 이제 다 됐어요. 이미지는 다 이해가 되셨을 거고, 그랬을 때 얘는 어, iterab, 어, iterable한 객체입니다. iterable 하다라는 게 이해가 안 되시면 제가 클래스 처음에 설명드렸을 때 이제 그 저쪽 클래스 쪽 동영상 제가 만든 거 한번 보고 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때 제가 설명을 다 드려서 혹시 안 보셨던 분들은 제가 밑에 링크 달아놓을 테니까 한번 보세요. 그래서 어떤 클래스를 만들고 그 클래스에 넥스트를 하면 그 다음 그 데이터를 이게 클래스가 자동으로 이렇게 넘겨주도록 어, 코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방식으로 얘도 train 디에스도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요거 얘가 generating 해서 리턴으로 던져주는 얘는 iterable한 객체입니다. 그래서 넥스트를 했을 때 데이터가 넘어오는 거고요. iterable 해야 학습할 때도 next, next, next 해서 서른두 개씩 가져와서 계속 학습을 할 거잖아요. 그래서 예, 얘는 넥스트라고 적으면 데이터와 레이블이 넘어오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찍어봤더니 서른두 개 배치를 했으니까 서른두 개, 우리가 위에서 백이십팔만큼 이미지를 image height랑 image wei 어, width를 백이십팔로 지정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지가 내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가 들쑥날쑥 하더라도 모두 다 백이십팔에 맞춰져서 네, 이미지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레이블은 총 다섯 개니까 다섯 개짜리가 서른두 개, batch가 서른두 개니까 예, 얘는 one-hot encoding 되어 있으니까 오겠죠, 당연히. 그래서 예, 아, 정상적으로 만들어졌구나 알 수 있고, 근데 이미지는 궁금한 거죠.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래서 똑같은 방식으로 interact 가지고 한번 찍어봤어요. 그랬더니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얘네들이 조금, 그죠? 모양이 조금 이렇게 바뀌는 거 보이시죠? 그랬을 때 생각해 보시면 얘가 우리가 이제 얘처럼 이렇게 shift도 시키죠. 밑에가 까만 부분이 여기 shift 된 겁니다. shift도 시키기도 하고 rotate도 시키고 시키기도 하고 요거를 뭐 같이 섞기도 하는데 어쨌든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예를 들어 얘를 shift 시켰다고 생각하시면 그럼 이 밑에 shift 하고 난 다음에 남은 이 밑에 공간을 어떻게 할 거라는 거죠. 그게 뭐냐 하면 앞쪽에서 제가 설명 안 드렸던, 뒤에 설명드리겠다고 했던 요거 fill mode입니다. Fill mode인데 일반적으로 두 개를 많이 사용을 합니다. Constant랑 여기 fill mode에 뭐를 적을 수 있느냐면 여기 아마 있을 텐데, 예, 여기 보면 어, nearest라는 것을 가장 많이 씁니다. 이 nearest는 뭐냐 하면 여기에 지금 얘는 예, 얘를 보고 할게요. 이렇게 되어 있으면 요, 요 위에가 지금 빈 공간이잖아요. 그러면 요 밑에 마지막 있는 요 이미지 있죠. 얘는 하얀색, 얘는 얘는 보자. 얘는 약간 까, 검은색. 그러면 하얀색을 요 위로 다 채워버리는 겁니다. 요 라인을. 요쪽을 이, 이 색깔들로 위쪽 라인들을 다 채워보는 게 nearest예요. 가장 가까이에 있는 색깔을 가지고 계속 갖다 붙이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뭐 어떤 의미인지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그 방법을 가장 많이 쓰고 nearest가 디폴트 값입니다. 그래서 예, 이런 식으로 이미지가 나오고 그 다음에 모델을 만드는 거는 똑같습니다. 아, 제가 앞쪽에 설명드렸기 때문에 똑같고 그 다음에 원래 사용하던 제가 여기서 그 손으로 사용하던 그 normalize 시키는 코드는 제가 주석 처리해버렸죠. 왜 그러냐면 여기서 normalize가 되니까요, 이제. 그죠? 예, ImageDataGenerator한테 파라미터를 세팅해가지고 normalize까지 시키라고 제가 세팅을 해버렸기 때문에, 그죠? 여기서는 더 이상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없앴고요. 그 다음에 모델은 지금 이 영상은 모델을 <laughs> 만드는 거가 어, 핵 중심이 아니니까요. 제가 일반적인 모델 씨엔엔의 그 baseline 같은 느낌으로 하나 만들어 놨어요. 어, 그냥 어, 인풋에 conv, conv, max, conv, conv, 그 다음에 add하고 conv, conv, add하고 예, 약간 그 ResNet처럼 residual 하나 집어넣어서 그냥 간단하게 하나 만들어 놓은 거고요. 그래서 어, 학습할 때는 여기에 어, categorical cross entropy 써야 된다는 걸 아시겠죠? 예, 제가 이건 앞쪽에 설명드렸으니까 그때 했던 거랑 똑같고 optimizer는 아담을 썼고요. 그 다음에 어, metrics accuracy 출력하게끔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예, 이건 똑같습니다. 달라지는 거 없고 단 여기에 데이터를 집어넣을 때 우리가 앞쪽에서 만들었던 train DS, 즉 여기에 train 디에스가 여기서 만들었죠. train DS. train 디에스가 요거, 그죠? 예, flow from directory라고 해서 만들었던 요 내용을 그냥 요쪽에서 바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validation도 똑같고. 그래서 요거 두 개 이런 식으로 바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좀 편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 tensorflow 안에서는. 그래서 총 이십 번을 돌리라고 했더니 이렇게 나왔고 결과는 그 크게 썩 만족스럽진 않죠. 여기 보시면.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앞에서 쭉 설명드렸지만 주로 모델보다는 제가 위에서 설명드렸던, 그러니까 디렉토리에 내가 뭔가 파일을 가지고 있는데 이걸 학습하려고 한다. 그럼 이걸 메모리를 막 읽어드리고 이 프로그램 짜기가 생각보다는 이 전처리 과정이, 그래서 제가 한 오십, 모델이 오십 이걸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전처리 과정이 그렇게 간단한 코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근데 TensorFlow에 들어있는 저런 util을 사용하면 일단 어, 기본적으로 한번 해볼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영상을 어, 제가 올렸습니다. 어, 만들어 봤습니다. 예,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